네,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banff 국립공원입니다. 오늘은 크래프트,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돈이 되는 크래프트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게 큰 돈이 될 수 있고 용돈이 될 수 있어요. 어, 리그가 시작하고 나서 그리고 파밍을, 맵 파밍을 하는데 그때 이제, 어, 두 가지 jewel이나 아니면, 음, 두어, 두 가지 jewel 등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crust jewel, 대형 스킬군 jewel, 소형 스킬군 jewel, 그리고 뭐죠? 어, 중형 스킬군 jewel, 그리고 진청, 진청록색 jewel, 그리고 진홍색 jewel, 코발트 jewel, 이런 걸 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리고 currency가 어느 정도 조금 쌓이면 크래프트를 해야 돼요. 최소한 두 가지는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밑자본, 기, 기초자본을 모을 수가 없어요. 물론 모을 수도 있는데 매핑에서 약간 조금 고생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최소한 이 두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밑자본을 만들기 위한 밑바탕을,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이론적으로 설명해 드리고요. 다음 이 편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어떻게 크래프트 하는지의 방법에 대해서, 어, crust jewel, 그리고 진청록색 jewel, 아니면 뭐 진홍, 진홍색 jewel 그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론적으로 빨리 들어갈게요. 기초 이론, 개념, 크래프트 이해하기, 리그 오픈부터 리그 말까지 필요한 최소한의 크래프트 전략. 반드시 요 두 개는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일 번 대형, 중형, 스킬군, jewel craft, 그리고 이 번 진홍색, 진청록색, 코발트 jewel. 우선은 일 번부터 할게요. 일 번을 하기 위해서는요, 우선은 여기 닌자가 필요해요. 피오이 닌자 가셔갖고 economy가 있어요. 경제죠. 경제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crust jewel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데 왜 안 보이지? 여기 crust jewel 있죠. 그렇게 쭉 내려다 보시면 현재, 어, 피오이 삼 점 이육, 어, 리그에서 지금 값어치가 큰 crust jewel부터 쭉 나와 있어요. 이 중에서 본인이 하시고 싶은 거, 물론 이제 돈이 많으시면 요거 뭐죠? 십이 퍼센트 증가, 화염 피해가 십이 퍼센트 증가하면 되겠죠? 그렇지만 저는 지금 요거, 어, 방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요거 한번 검색해 볼게요. 요거. 그러면은 피오이 거래 사이트 가셔가지고 피오이 거래 사이트 가셔고 대형 스킬건 주어를 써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레벨이 있잖아요. 레벨이 레벨이 오십이에요. 최소 오십. 그래서 오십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최소 오십. 여기, 여기, 요게 이 데미지가 지금 그 패시브는 팔구죠. 패시브는 여덟 개고 레벨은 오십. 그래서 이거를 거래 사이트에서 대형 스킬건 주어를 쓰고 이렇게 쓰고, 잠시만요. 쓰고 여기 보시면은 아이템 레벨이 있어요. 최소 오십. 오십 쓰고, 그리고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떠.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모양 아, filter by item 요거 클릭하시고 여기에 보시면은 방패 들고 있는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있죠. 요걸 클릭하시면, 아 잠시만요. 왜 이게 나오지? 아, 요거 다 밑에 거는 다 제거해야죠. 제거하고 이렇게 해보시면 base cluster jewel이 쫙 다 이 중에서 팔구를 찾으시면 됩니다. 팔구 아이템 레벨, 어, 너무 높은 거 말고 한 칠십, 팔구, 팔구, 잠시만요. 팔구부터 찾을게요. 팔구 찾으시면, 아, 요것도 뭐죠? 옵션에서 직접 넣으시면 돼요. 네, 넣으시면 되는데 제가 금방 찾을 줄 알고 했는데 좀 안 되네요. 넣을게요. 다시 넣을게요. 아, 이거 참나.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 여기 패시브 스킬 추가 있죠. 요걸 팔십팔로 쓰면은 팔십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쭉 해보시면 이게 나오죠. 요걸 사시면 돼요. 요걸, 요걸 사셔가지고, 어, 요걸 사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또 검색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값어치 되는 걸 사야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떤 게 이제 좋은 건지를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거래 필터가 있어요. 거래 필터에서 보시면 카우, 여기 보시면은 신성한 오브 최소 한 십 딥 이상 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십 딥 이상 되는 게 여기 나와 있죠. 광분 조장 스킬, 그리고 전투 장려 무액이랑 이렇게 나오죠. 그럼 한번 이십 딥 되는 거 한번 볼까요? 이십 딥 되는 거.
비범한 방어, 무해기량, 광분조장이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비범한 방어, 무해기량, 광분조장, 아니면 비범한 방어, 무해기량, 폭등 진압자. 그러면 이거를 피오이디비에서 살펴보셔야 돼요. 이게 어떤 속성의, 어, 어떤 속성의 공격인지 모드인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피오이디비 보면 비범한 방어 있죠? 공격이죠? 그리고 아까 전에 살펴본 거에서, 그리고 이게 비범한 방어 무해기량, 무해기량이 여기 보시면 공격이죠? 공격. 그리고 어, 폭등 진압자, 폭등 진압자가 공격이죠. 그러면 저희는 세 가지, 세 가지 공통된 거를, 공통, 공통된 속성을 찾으면 공격이죠. 그러면 이 jewel 가지고 푸르미에서, 푸르미에서 공격 속성을 재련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올 때까지 하면 뜹니다. 이게 지금 기초예요. 기초. 그러면 일 편 클러스터 jewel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알아봤고요. 이제 이 편, 어, 잠시만요. 이제 진청록색 jewel, 진, 진홍색, 진청록색 jewel, 코발트 jewel 가지고, 어, 삼치확, 삼치배, 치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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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확, 삼, 삼치배, 치배, 삼치배, 삼치배 jewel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삼치배, 삼치배, 삼치배 jewel. 이게 이번 리그 때 돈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 가지고 어, 종지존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야 됩니다. 이거 뭐, 이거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여기 잠시 보시면요. 어, 피오이 닌자를 보시면 아이템이 진, 진홍색 jewel이 있고 진청록색 jewel이 있고 코발트 jewel이 있어요. 보통 여기다가 분열로 생명력 증가가 오에서 칠, 팔, 오에서 잠시만, 오, 육, 칠 퍼센트가 증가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칠 퍼센트를 사셔서 뭐 오 퍼센트 사시건 육 퍼센트를 사시건 십 퍼센트를 사시건 하-, 뭐 상관은 없는데, 아무튼 칠 퍼센트를 하신 다음에 어, 치배를 띄우시면 돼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코발트 주얼은 그 에너지 보호막을 하-, 하면 됩니다. 이거는, 어, 주문, 주문, 주문 치배가 안 나오고, 이 두 개는, 이거는, 어, 근접이나 아니면은 일반 치배 확률이, 아, 아니, 아니죠. 저 일반 치배 확률이 안 나옵니다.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속성 부여에 보시면 여기 이제, 어, 진홍, 아, 진청록색 주얼 뭐 살펴보시면 여기 옵션이 다 떠요. 다 뜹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어, 근접 치명타 확률이 있죠. 아, 근접 치, 치배를 만들어 그때 근접 치명타 배율이 있죠. 여기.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어, 주얼, 코발트 주얼 보면 그게 없어요. 그게 주문이, 주문 피해 치명타 배율이 있어요. 아무튼 이런 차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차이가 뭐냐면, 어, 요 두 개는 공격 속도가 있는데 요거는 시전 속도가 있어요. 뭐 이런 차이, 이런 차이가 있고, 그리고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치배를 떨, 치배, 치배 확률을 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중치가 상당히 좀 낮아요. 보실까요? 여기 보면 주문 피해 확률이 이백오십밖에 안 돼요. 푸르미로 돌리면요. 요 푸르미에서, 어, 치명타로 돌리면 이백 치명타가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잠시만요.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가중치가 이백오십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나와요. 이거를 더 높이기 위해서, 어, 무슨 화석을 써야 되냐면, 아, 조밀한 화석이 아니죠. 날렵한 화석인가? 아, 여기 있다. 날렵한 화석을 딱 하면 곱하기 십이 돼갖고 이백, 오, 아, 이천오백이 돼요. 이천오백. 이천오백이 되죠. 일, 십, 백, 천. 그래서 저희는 날렵한 화석을 한 구를 쓴 다음에 그거를, 어, 요거 있죠. 요거. 요거.
공명기, 일구 공명기를 가지고, 일구 공명기 있죠. 초, 초기형 혼돈 공명기, 일구 공명기 가지고 여기다가 어, 날렵한 화석을 넣어갖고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두 줄이 나오면, 만약에 두 줄이 나오면 여기다가 이제 Exalted Orb, Orb가 가져가지고 속성을 띄우고, 만약에 그게 안 나오면 소멸 오브로 제거하고, 그 방법을 어, 반복하면서 세 가지를 띄우면 돼요. 즉 뭐 일반, 일반 치명타 배율, 그리고 근접 치명타 배율, 또는 뭐 원소 치명타 배율, 번개, 뭐 냉기, 화염, 뭐 이렇게 속성이 들어가고, 그리고 고정 분열된 부분에는 최대 생명력이 뭐 칠 퍼센트 증가, 이런 형식으로 하면은 이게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종잣돈을 만들 수 있는 최소한의 크래프트입니다. 요거는 반드시 두 개는 가지고 가셔야 돼요. 가지고 가셔야 돼요. 지금 이게 돈, 용돈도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잘 나오면은 뭐 삼십, 뭐 삼십 딥, 뭐 사십 딥, 뭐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이상이 되기 때문에 요 크래프트는 쉽고 간단하고, 그리고 매핑하면서 이 재료들을 얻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 크래프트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더 확장된 게 이제 확장된 게 가령 어, 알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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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에프 화염저항 최대치, 그리고 화염저항 관련된 무기 데미지 나오고, 그리고 생명력 나오고, 뭐 그런 거, 그런 거 많이 쓰죠. 그런 거, 그런 거 크래프트도 응용이 될 수가 있어요. 요 두 개만 알면, 두 개를 기본을 가지고 응용을 어, 조금씩 넓혀 가셔야 돼요. 그리고 크래프트, 제가, 제가 선택하는, 제가 생각하는 피오이의 가장 좋은 방법은 도박을 잘하는 것보다 크래프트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씩이라도 유명하신 분 있죠. 우리나라, 우리나라 스트리머에서 어, 라그나님 있잖아요. 라그나님 크래프트 그 구독과 좋아요를 하신 다음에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꼭 뭐죠? 공부를 하세요. 진짜 도움이 됩니다. 크래프트를 안 하더라도 최소한 이 두 개는 하시고 나머지는 큰 그림으로 크래프트를 하시면 나중에 언젠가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어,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번에는 실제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 감사합니다.